안녕하세요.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 더뉴 KA4 카니발 구인승 차량이고요. 작업은 천정 엠보싱하고 일, 이, 삼 열 리무진 시트를 시공했습니다. 시공 완료한 상태고요. 천정 엠보싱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탕은 블랙에 올록볼록 엠보싱은 아이보리로 이렇게 투톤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썬루프 역시 투톤을 집어넣어서 일체감 있게 이렇게 시공을 했어요. 이 천정 엠보싱의 장점은 이제 작업할 때 여기에 이제 스폰지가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스폰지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냉난방 효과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약간의 방음 효과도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제일 큰 장점은 이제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테리어 효과. 인테리어 효과가 너무너무 좋아요. 자, 햇빛 가리개 역시 투톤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A pillar, B pillar, C, D 필러까지 이렇게 했고, 반대쪽도 A pillar, B pillar, 그 다음에 C 필러하고 D 필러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블랙에 아이보리 이렇게 투톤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자, 천정 엠보싱은 색상이 약 스무 개 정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색상으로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투톤으로 작업이 가능하세요. 이제 리무진 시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리무진 시트 역시 이렇게 전체적으로 블랙 색상에 이렇게 포인트를 아이보리로 포인트를 줘서 천장하고 시트가 일체감 있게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이번에 차량에는 이제 중앙에 다이아 퀄팅을 넣어서 좀 더 고급스럽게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 리무진 시트의 장점은 이제 요 메모리 폼이 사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메모리 폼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장거리 운전이나 차에 오래 계셔도 엉덩이나 허리가 아프지, 아, 아프지 않고요. 편안하게 오래 운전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일 열에 있는 좌우측 버킷이 코너링 시에 몸을 잡아줘서 좀 더 안정감 있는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 확장형 헤드레스트, 목베개, 등판, 엉덩이. 그 다음에 이제 이 열, 이번에는 이 열, 삼 열 전부 다 목베개 넣었고요. 헤드레스트, 등판, 엉덩이. 그리고 이렇게 팔걸이도 같이 작업을 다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했고, 그 다음에 삼 열.
운전석 쪽 삼 열 시트도 목베개, 등판, 엉덩이 마찬가지로 중앙에 다이아 퀄팅 넣었고 팔걸이까지 같이 트리밍 작업했습니다. 자, 뒤에서 보시면 이제 이런 느낌이세요. 이런 느낌이고, 조수석 쪽 삼 열. 자, 조수석 쪽 삼 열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이 열, 조수석 이 열, 이제 조수석 확장형 헤드레스트, 목베개, 등판, 엉덩이 이렇게 돼 있고요. 콘솔까지 같이 이쁘게 트리밍 작업했어요. 자, 이렇게 천장 엠보싱과 리무진 시트 작업 모두 끝났고요. 어, 리무진 시트도 마찬가지로 스무 가지 정도 색상이 있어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투톤까지 작업이 가능하시고요. 천정 엠보싱 작업 시간은 차 하루 맡겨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환풍구 때문에 그걸 다 탈거를 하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 무조건 하루 이상 맡겨 주셔야 되고, 리무진 시트도 일, 이, 삼 열 전체적으로 다 하실 때는 하루 무조건 맡겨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약은 최소한 일주일 전에 해주셔야 이렇게 이쁘게 차량을 꾸미실 수 있으세요. 자, 오늘은 기아자동차 더뉴 KA4 카니발 구 인승 차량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